조금 내가 또 그동안 떴던 마음도 조금 자리를 잡을 수 있고 내가 좀 용기가 좀 생기는 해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.
음,
내가 가만히 있다가도 어디서 일을 하러 올래 해가지고 새로운 이, 인연으로 일을 하실 수 있고, 사업하시는 분들도 새롭게 내가 어떤 미팅을 잡는다든지 새로운 협상을 해서 새롭게 한번 발을 디디고 일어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는 거죠.
네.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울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.
자, 저희가 오늘은 또 어떤 나이대에 무슨 띠를 좀 알아볼까요?
어, 오늘은 육십일 년생이고요.
네네.
육십다섯 대시고, 어, 신축생 소띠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그럼 오늘 육십오 세 소띠 분들 알아볼 건데요. 그 이분들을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은 좀 어떤 성격이나 어떤 성향이 좀 있는 편인가요?
여성분들로 치자면 속이 다 문드러져 있어요.
어떤 부분 때문에 좀.
가정.
아, 네네.
음, 속이 다 문드러져 있어요. 어.
음,
그래서 고생이 많고 애가 많은 분들이거든요.
네네.
어, 그래서 조금 슬픔도 많고 힘듦이 좀 많으셨다. 아, 그런 말이 좀 나옵니다.
아, 아, 그래요?
음.
어, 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분들은 살아온 삶에 대해서 봤을 때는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
음, 아, 진짜요?
남자분들도 틀려. 어.
어떤 분이 좀 있을까요?
남자분들은 내 맘대로 하다가 바닥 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
아, 그래요?
어, 내로락 하고 내 잘났다고 하시다가 바닥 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 어.
아, 알겠습니다. 이게 뭔가 본인이 막 다가 아니겠지만 그런 부분을 좀 그래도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음.
그럼 이분들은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떤 편일까요?
사람들하고 관계는, 어, 인간을 좋아하는 분들이에요. 어, 모임도 좋아하고, 왜?
아,
그게 내만의 숨 틀 수 있는 거란 말이야. 인간을 만난다는 게, 인연을 만나고 하는 게. 어, 그렇다 보니까는 인연자들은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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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는, 어, 그런 형국입니다. 그래서 뭐 사람을 안 만나고 이러진 않아요.
어,
어, 만나는 걸 좋아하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딱 그래 나오네요.
아, 그래요?
어.
어, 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육십오 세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장점을 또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까요?
장점은 말 그대로 소라.
네.
일은 소같이도 잘해요.
음,
어, 부지런하고 끝맺음도 좋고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, 어, 그러실 거고, 남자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태, 저 뭐야, 그 뭐라 하는 게 무슨 퇴직이고 그거
명예퇴직, 정년퇴직?
정년퇴직하시고, 어, 새롭게 또 어떻게 자리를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그 일에서도 엄청 열심히 하시고, 어, 잘하신다 봐야지요.
정년퇴직, 네네. 네네.
음.
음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렇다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을까요?
아쉬운 점은 쉽게 쉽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이게 잘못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 인생살이도 하루아침에 죽, 죽어버리겠지?
네.
그렇게 쉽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.
네네.
어, 이제 포기하고 싶다. 살 만큼 살았다. 어, 다 포기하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내려놓고 싶고 이제 하던 것도 다 마저 그냥 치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.
아,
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힘을 내셔가지고 나는 조금 용기를 가지시고 다시 한번 어쨌든 어, 이 좋은 세상에 맞잖아요.
네네.
나라는 시끄럽고 뭐, 뭐 이런저런 시끄러운 소리 많아도 어쨌든 내 인생 하나 내 일생 태어났는데 어, 어, 우리가 뭐 내 왜 이 청춘에 요새는 칠십까지도 청춘이라.
맞습니다.
예, 백 세 인생이 얘, 이 얼마 전 전이 백 세, 지금 내가 봐서 좀 있으면 백오십 세 인생이라.
음,
어, 그리고 뭐 로봇 수술하지를 뭐 하지를 그잖아요. 그 좋은 세상에. 그렇기 때문에 그거 하시고 또 자식들한테, 어, 자식한테 뭐가 죄진 마음을 가졌다든지 자식한테 뭘 다 못해줬다는 생각 하지 마세요.
어,
어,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 좀 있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조금 할 수 있다. 어, 한번 나도 일어날 수 있다. 나도 열심히 살겠지. 나도 살아야겠다. 어차피 남으면서 재밌게 놀다가 어, 웃으면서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알겠습니다.
음.
선생님, 그러면 이 육십오 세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작년 한 해는 좀 어떻게 지나갔을까요?
음. 작년 한 해 몸에 진짜 칼 댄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
아,
허리, 다리, 뭐 이 우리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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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안쪽으로, 어, 이 안쪽으로든 뭐 엄청 칼을 좀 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수술을 하셨다든지 병원에 잠시 누웠다 왔다든지 사고가 좀 많이 났다든지, 어, 그런 분들이 좀 계셨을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좀 몸으로 많이 치신 분들이 많았나 보네요.
그렇죠.
어, 올해는 그러면은 좀 괜찮은 편인가요?
어. 올해는 자중이 됩니다. 어, 올해는 조금 자중을 할 수 있습니다.
아, 아, 그래요?
어, 올해는 조금 내가 뜨-, 그동안 떴던 마음도 조금 자리를 잡을 수 있고 내가 좀 용기가 좀 생기는 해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.
음, 아, 그래요? 그럼 운기 자체는 좀 괜찮은 편인가 보네요.
그렇죠.
음, 그럼 어떤 운기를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게 볼 수 있을까요?
금전 운기를 해야 될까요?
금전 운기.
어, 뭐 일반인 같으신 분들은 내가 가만히 있다가도 어디서 일을 하러 올래 해가지고 새로운 이, 인연으로 일을 하실 수 있고, 사업하시는 분들도 새롭게 내가 어떤 미팅을 잡는다든지 새로운 협상을 해서 새롭게 한번 발을 디디고 일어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는 거죠.
네.
음, 음.
아, 좋네요, 선생님. 음, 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반대로 좀 조심해야 될 부분 올해.
첫째도 건강, 둘째도 건강, 셋째도 건강이라 소리 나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어.
어,
원래 건강이 안 좋으면 쭉 안 좋단 말이라.
네네.
어, 그렇기 때문에 건강을 지금부터 오메가쓰리, 저 뭐죠, 비타민, 철분, 잡수소. 약 먹고 죽는 사람 못 마십니다, 내가. 다 좋은 거 먹고 죽는 사람 안 마십니다. 다 챙겨 먹어야 돼요. 챙겨 먹고, 어, 뭐, 다리가 아프거든 어서 병원 가가지고 잡수시고, 약 잡수시고, 어, 나는 좀 그러셨으면 좋겠어요. 건강이 좀 원래도 안 좋기 때문에, 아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네. 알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한 번 더 새겨 들으시고 앞으로 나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근데 이게 또 나이가 같더라도 다, 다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자세한 거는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선생님 마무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신축생 소띠분들, 어야든지 새로운 또 새해 운년에 이제 정월이 또 지나가고 이제 제석 이제 이월 제석달이 들어옵니다. 이월달이 들어오니까 음력으로 힘을 내시고 또 금방 세월 지나갑니다. 눈 감고 또 또 뜨면 또 그 다음 또 이천이십육 년 됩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그 잠시 잠시 고비도 많고 고통도 많고 금전이다 인간이다 뭐 힘듦도 많으시겠지만은 다 이겨내리라 생각을 하시고, 어 저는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. 그래 난 이겨낼 수 있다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의야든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, 요새 육회 통쾌 상쾌 통통통 하대요. 음. <laughs>
<laughs> 맞습니다. 아, 좀 재밌네요, 선생님.
음, 그래 하시면 통통통.
<laughs> 좋습니다. 선생님, 저희 오늘 고생하셨고요, 선생님.
네.
저희는 다음에 또 뵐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